짐 보관하는 것도 있고. 여기 운동 중인 여정이도 있어. 밥이 왔어.
병실로 옮기겠다는 의지.
의지, 의지, 의지. 일 인실 보내주세요. 물 마실래? 걷기는 벌대가 필수야, 그지? 너무 시끄러워.
문도 안 닫히고.
응.
햇빛이 너무 직방이야.
그지.
근데 나 계속 이러고 있어.
그래서 그러고 있어. <laughs> 팔 운동에 팔 운동.
아, 뭐야.
어때? 어, 들리고 있지?
어떠십니까?
배보다 옆에 골반존이 좀
어. 그래?
어, 수면은 막 보라색이었네.
어.
검정색인 것 같아. 병원에서 먹는 첫 끼. 와, 와,
침이라도 줬어.
와. 입맛이 없어. 안 먹을래.
안 먹을래? 맛이 없어? 막, 막 들어간 거 아니야, 너?
응, 안, 안 나오는 것 같아.
들어온, 들어온 느낌이 나.
안 나, 안 나.
아니, 들어갈 때, 처음 들어갈 때.
많이 안 나. 앉아서.
어, 앉았어, 앉았어.
어, 꼭 일어나야 되나?
지금 화면 봐줘. 화면 얼굴 표정 비춰줘. 화면 얼굴 표정 비춰줘. 알았어. 슬립 꺼내줄게요. 다들 비슷한 상황인데 억지로 애기들 보러 나오는구나.
예쁘게 생겼지?
이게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너무 신기해.
신기해?
이렇게 보면 되게 조그만한데
어.
내 뱃속에 있었다 생각하면 되게 크다.
그지? 그때 보면 딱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응. 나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그 자기 입이 자기 완전 닮았어.
입은, 입은 안 보여.
입을 양 다물어서 그래. 그럼 귀가 완전 부처님 귀야.
부르르 떨었다. 응.
얼굴 앞에 봐봐. 눈썹도 볼 수 있어.
귀여워. 뭐야, 똑같은 게 두 개네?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어때?
어, 그거 괜찮아.
그?
한꺼번에 많이 끓여서 그런 것 같아.
이거 봐, 알이 탱글탱글해. 그죠? 이사하러 가래.
예.
예. 이쪽입니다.
야, 이 맨발이니까 이건 걷기도 편하고.
좋네. 여기 팔백십 도십니다.
아, 너무 좋네. 여기는 하트 돼 있어. 별 피우는데.
거기는
우와.
밑에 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와. 침대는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보호자
어, 매트도 있어. 그리고 침대가 좀 새 거야.
소파도 있어.
어, 침대 좀 길어 보이는데?
우와. 우와.
숨이 다시
밖에는,
한림대병원 view입니다.
아, 그러네.
공사 중이라서.
병원뷰네. 어.
어, 화장실 깨끗한 거 보소.
와, 와, 너무 좋네. 샤워실도, 어, 샤워실도 있고. 아휴, 아휴, 꼭, 꼭 일 인실 하세요. 꼭이에요.
어.
쓰레기통도 있어요.
엄청 부드러운 거 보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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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거기는 끄덕끄덕 움직이고 이거 그리고 이것도 봐. 이것도 또 걸어놓을 수도 있어. 이거.
이게 돈 주면 다 이게 있는 거구만. 심지어 이불조차 푹신푹신해요. 아, 이거 엄청나구나, 야. 너무 좋잖아. 다리야, 푹신해. 오, 목을 들어봐. <laughs> 다리야,
이 손으로 내 유방을 잡는 거예요.
다리야.
반대손, 그렇죠.
눈 떴어?
같은 방향 손으로. 네.
다라, 엄마야.
그 다음에 아기는 할머니 수유 쿠션 여기가 아기 자리예요. 여기가 여기가 아기 자리고 내가 오세요.
응? 다리야.
기대지 말고. 그렇지.
응?
여기 유방 밑으로 잡아요. 밑으로. 네네.
<laughs> 다리야. 오. <laughs> 음. 음. 어, 목도 가늘고. 오. 음.
처음으로 애기한테 젖을 물려봤는데 어땠어?
애가 뭐 먹긴 먹더라고.
어,
근데 나오는 게 없으니까.
그렇겠지? 어, 엘리베이터 왔다. 어,
너무 돌돌거려.
어, 어때? 무거워?
응. 어깨를 너무 편하게 해야 돼. 응.
어때? 신기해?
응, 너무 귀여워. 어, 움직여. 어, 일로 봐봐.
어떻게 만질 수 있겠어?
몰라, 너무 무서워. 만질라 그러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지.
하고 세정제. 되게 급하게 내려왔네.
응.
근데 뭐 이렇게 칼칼칼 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니 지금 그 첫 번에 한 방울 한, 한 방울 두 방울도 소중하다며.
그래. 근데 이거 어쨌든 소독해야지.
언제 말리냐 이거? 언제 말리냐 이거?
어.
음.
글씨 그래도 웬일로 예쁘게 썼다. 알아보게.
최대한 노력했어.
너무,
그거 남의 애기한테 가면 안 되니까.
너무, 너무 흥분했어, 아까.
어, 어, 당황했지.
당황했어?
갑자기 막 나오잖아.
어. 아, 왜 자기가 그렇게 호들갑이야. <laughs>
미안해.
갖다 줘, 이제.
알았어. 응.
불러줘봐, 아빠. 불러봐.
다리야. 아빠야. 다리야.
응?
어? 어? 뭐야 이거? 무슨 목소리지?
응?
많이 듣던 목소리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품하는 거 봐.
팔이 부들거려갖고 못 옮기겠어. 엄마가 제대로 못 안아줘서 미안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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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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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또, 아, 또. 너무 많이 들고 있나? 고개 너무 불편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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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미안해.
짐이 왜 이렇게 많냐?
지금 원래 저게 처음에 하나하나밖에 없었는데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더니 지금 감당이 안 돼.
점점 점점.
지금 손가락이 엄청 아파요.
언제까지 기다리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laughs> 퇴원 정산을 한 뒤에 무조건 신생아실부터 빨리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홉 시에 그 퇴원하자마자 바로 그냥 여기로 왔었어야 되는데 괜히 밑에서 기다린다고 밑에서 기다리고 위에서 기다리고 벌써 두 시간째 기다리고 있어. 아.
다리야, 아빠 목소리 기억해? 응? 어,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도 돼? 어허, 말캉말캉해.
왜?
이건, 이건 그때 그 산후
아, 배 아파.
어떻게 이거?
왜, 왜, 왜?
큰일 났다.
왜 똥 쌌어?
어, 똥 싼 냄새야. 어, 다리 울라하다.
음. 어, 냄새가 나네. 음.
어, 어떡하냐. 다리야, 다시 돌아갈래?
이거 어떻게 못할 것 같아.
그래, 그럼 어떡하지? 다시 돌려줄까? 다리야, 아빠 엄마가 아직 못 덮어서 미안해. 네, 미안해. 엄마 아빠가 아직 초보라서 할 수가 없다.